반응이 백팔십 도 지금 달라졌습니다. 그 방향성을 알게 되어서 저희한테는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생각나는 키워드가 미소, 행복, 감사입니다.
소상공인.
오늘부터 우리는. 안녕하세요. 온라이프 김경옥 대표입니다. 저희는 십오 년 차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을 하면서 더원스토리라는 브랜드로 자체 기획, 생산, 납품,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저희가 멀티 트리플 세트라는 제품을 기획하게 된 계기는 기존 트리 설치의 불편함 개선이었습니다. 저는 두 아이 엄마인데 해마다 트리를 꺼내서 가지가 이백여 개 되거든요. 그 가지를 펴고 장식을 달고 다시 놓고 언제부터인가 귀찮아서 꺼내기조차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꺼낼 때 솔잎가지가 우수수 많이 떨어지기도 하고요. 그래서 어떻게 이 단점을 개선하는 좀 좋은 상품을 개발할 수 없을까 꾸준히 팀원들과 연구 기획을 하다가 멀티 트리플 세트가 세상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시장과 차별화하여 큰 효과를 본 두 번째 상품은 한과 세트인데 보통 쌀로만 강정을 만드시거든요. 근데 저희는 강정에 견과류를, 어, 대부분은 다 추가를 하고 있고 쿠키 트레이를 최초로 저희가 시도를 해봤는데 내용물도 좀 더 푸짐하게 담을 수 있고 또 트레이에 담아서 보관하고 먹기도 편하고 보기도 좋아서 반응이 좋게 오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저희가 비닐 포장을 사용을 하였습니다. 친환경적이고 될 수 있으면 쓰레기를 많이 줄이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중소기업 유통센터 지원 사업은 이십일 년에 저희가 어, 문자나 메일을 통해서 접하게 되었습니다. 하기로 결정하게 된 계기는, 어, 주로 세 가지 정도를 생각을 했었는데, 첫 번째는 판매 경로를 확장을 하고 싶었고, 두 번째는 사이트 기획전에 참여를 하면서 매출 증진을 시키고 싶었고, 세 번째는 저희가 하기 어려운 광고 영상 촬영을 의뢰하고 싶었습니다. 어, 가장 기억에 남는 사업 중에 또 하나는 홍대 오프라인 전시였던 것 같아요. 저희가 어, 온라인만 십여 년을 하는 업체인데 계속 오프라인에 진출하고 싶은 계획이 있었거든요. 근데 어떤 방향으로 시도를 해야 될지 잘 모르는데 이십일 년 십이월에 어, 이런 기회가 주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적극적으로 참여를 했는데 이천 대 백의 치열한 경쟁이었던 것 같아요. 매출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제품 홍보, 브랜드 홍보, 특히 오프라인 진출을 어떻게 해야 될지 방향을 잘 잡지 못했을 때 그 방향성을 알게 되어서 저희한테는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어, 가장 달라진 점은 브이커머스 영상 제작, 해외 입점 등을 쉽게 할 수 있었고 동반 성장몰, 온통 대전몰, 오아시스 같은 사이트에 가입을 하면서 많은 혜택을 보게 된 것 같아요. 저희가 제품을 직접 많이 개발을 하는데 기존 운영하는 채널들이 꽤 있지만 매출이 한정되어 성장을 이루려면 여러 채널을 추가 개발을 해야 되는데 아임스타즈가 많은 도움을 주셨고 저희 매출 성장과 브랜드 인지도 향상에 지속적인 도움을 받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 음, 선물을 받았을 때 여러분은 기분이 어떤가요? 저는 생각나는 키워드가 미소, 행복, 감사입니다. 요즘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많은 것이 로봇으로 대체된다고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저는 사람의 감성을 자극하는 일은 로봇이 대체를 하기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추구하는 최종 가치가 행복이듯이 더원스토리는 선물로 행복을 전달하는 곳이 되고 싶습니다. 돈을 버는 것이 최종 목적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마음이 힐링되고 따뜻하게 위로할 수 있는 행복한 브랜드가 되려고 오늘도 연구, 개발 꾸준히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